너 허벅지 오늘 한번 대져봐라. 오늘은 급하게 제 면상 까고 노빠꾸예요. 내가 그래도 어? 기집애로 태어났으면 어? 여러분, 산뽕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에요. 뽕! 제가 등산 관련 컨텐츠만 올리면 조회수가 뚝뚝 떨어지고.
안녕하세요. 수진배입니다. 저의 명품 브이로그 잘 보고 계시나요? 처음 보실 때보다 영상 편집이 많이 늘었죠? <laughs> 네, 저도 알아요. 저는 지금 설악산 다녀온 걸 편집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 함께 다녀온 친구들이 찍은 영상을 모으는 데만 일주일, 그걸 내려받는 데만 사 일이 걸렸습니다. 그리고 그걸 다 모아서 대충 훑어보는 데만 이틀이 걸리고 시간 순서대로 배열하는 데만 또 하루가 걸렸습니다. 편집은 시작도 안 했는데 파일을 정리하는 데만 이 주 가까이 걸렸습니다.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고요? 총 일곱 대의 카메라에서 이백 기가쯤 되는 용량에 천 개쯤 되는 파일이 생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문제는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사랑하시는 저의 명품 브이로그를 촬영할 시간도 편집할 시간도 없다는 것입니다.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. 설악산은 워낙 큰 산이고 거길 다녀오는데 시간도 정말 많이 걸리고 해서 편집할 시간이 모자랄 거라고 생각했죠. 그래서 세이브 영상을 네 편이나 만들어 뒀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세이브해둔 영상이 모두 바닥났습니다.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저 수진배는 사 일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믿을 수 없다고요? 자, 여기 이 달력을 보십시오. 제가 사 일에 한 번씩 업로드한 기록입니다. 제가 설악산 파일을 정리하는데 이 주가 걸렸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세이브된 영상이 네 개가 날아갔다고 했고요. 사, 사, 십육. 대충 이 주가 딱 맞죠? 그러니까 세이브된 영상도 없겠다. 이제 설악산 영상만 올리면 되는데, 되는데, 되는데 편집이 너무 빡세네요. 이것도 며칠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급하게 제 면상 까고 이렇게 땜빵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음, 갑자기 카메라 앞에 서기는 했는데 무슨 주제로 이야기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 무슨 얘기 할까요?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 보니까 제가 등산 관련 컨텐츠만 올리면 조회수가 뚝뚝 떨어지고 동영상 분석을 보면 시청 시간도 뚝뚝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진배는 왜 등산을 하는가? 여러분 궁금하시죠? 응? 궁금하죠? 궁금할 거야. 궁금하겠지. 제가 오늘 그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. 등산을 좋아하시려면 일단 뽕을 맞아야 합니다. 저희들은 그걸 산뽕이라고 하는데요.
이걸 한번 맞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 됩니다. 산을 왜 오르냐? 산이 거기 있으니까 오른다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산뽕 한번 맞잖아요. 괜히 그 기분 느껴보려고 지하철 계단도 타고 아파트 계단도 타고 그래요. 예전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에스컬레이터 한번 타려고 그 많은 사람들 틈에 끼어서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몸짓으로 징 하는 소리와 함께 삼 층에서 이 층으로, 이 층에서 일 층으로 올라갔다면 이제는 안 그럽니다. 눈앞에 거대한 계단이 있다? Oh yeah, thank you. 너 허벅지 오늘 한번 되져봐라. 내 안에 축제가 열리고 불꽃이 팍 하고 터집니다. 왜? 산뽕 맞았으니까. 그걸로도 모자라요. 그래서 주말이면 산에 갑니다. 가서 허벅지 조져야 돼요. 왜? 산뽕 맞았으니까. 답 나왔죠? 진배는 왜 등산을 하는가? 산뽕 맞았으니까. 그럼 도대체 산뽕은 어떻게 맞느냐? 이제 제가 친절하게 육하 원칙에 의거하여 산뽕 맞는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산 타는 분에게 물어봅니다. 산을 왜 타세요? 자연이 좋아서요. 올라가서 보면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고수입니다. 산뽕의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이에요. 반면에 운동하려고요. 허벅지 조지러 갑니다. 그러는 분들 있어요. 이제 막 산뽕 맞으신 분들이에요. 초짜, 신입, 국립공원 출입증에 잉크도 안 마른 사람들. 누구예요? 저예요. 저는 이제 뽕 맞은 지 일 년밖에 안 됐어요. 처음에는 그냥 너무 싫었어요. 내려와야 되는데 왜 올라? 아이고 싫어. 나 밑에서 기다리면 안 돼? 막걸리에 파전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을게. 전형적인 제이에스, 산 진상. 그러다가 어느 날 재수가 없어서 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무슨 산인지 기억도 안 나요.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산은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끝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. 노빠꾸예요. 중간쯤 올라갔다? 내려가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. 내가 그래도 어? 기집애로 태어났으면 어? 정상 한 번쯤은 탈환해 봐야지. 여자가 가오가 있지. 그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네 시간을 올라갑니다. 이 올라가는 게 스쿼트입니다. 허벅지 대퇴사두근이랑 척추기립근을 조지는 거예요. 각 잡고 헬스장 가죠. 피티 선생이 스쿼트 열 세트 시키죠. 그거 할 때 죽을 것 같잖아요. 근데 등산은 그걸 네 시간을 해. 이유는 없어. 그냥 내려갈 수 없으니까 네 시간 올라가는 거야. 올라갈 땐 허벅지와 척추 기립근을 사용합니다. 내려올 땐 종아리를 써요. 스틱을 쓴다면 팔 근육과 등 근육을 사용합니다. 거기다가 지형이 좀 험하다 싶으면 줄 잡고 올라가고 바위 타고 넘고 해야 합니다. 전신을 다 사용한다는 얘기죠.
힘들어요. 겁나 힘들어요. 올라가면 풍경 좋죠. 근데 힘들어요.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싶어. 온몸이 땀 범벅이야. 입에서 꾸릉내도 나는 것 같아. 풍경이고 뭐고 하나도 안 보여요. 산뽕 무슨, 아, 산 쳐다보기도 싫어요. 그런데 다음날 말도 못하게 아픈, 이제까지 헬스장의 피티 선생이 나에게 줬던 고통과는 비할 수도 없는 고통이 찾아옵니다. 어쩜 그렇게 마디마디가 쑤시고 결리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앉아있지도 못하겠고 서있지도 못하겠고 눕지도 못하겠고 팔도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다리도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그저 입만 살아가지고 나불나불나불나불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. 좀비가 따로 없어요. 하지만 우린 좀비가 아니잖아요. 때 되면 먹고 싸야 되잖아요. 먹는 건 그럭저럭 괜찮아요. 하지만 쌀 때, 변기에 앉을 때 아! 소리가 납니다. 왜? 허벅지가 조져졌으니까. 볼일 다 보고 일어날 때 으아! 소리가 납니다. 왜? 허벅지가 조져졌으니까. 계단이라도 내려가는 날에는 으아! 왜? 종아리가 조져졌으니까. 이거 되게 고통스러울 것 같죠? 되게 고통스러워요. 그런데 실제로 당해보면 고통보다는 이렇게 웃음이 납니다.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요. 왜냐하면 이제까지 운동하면서 이렇게까지 큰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거든요. 어이가 없는 거야. 그러다가 거울을 봅니다. Unbelievable. 이거 진짜 나 맞아? 태가 달라져 있어요. 축 처졌던 엉덩이가 딱 하고 올라가 있어. 흐물거리던 허벅지가 탱탱해. 종아리가 단단해. 헐, 이게 뭐야? 이게 나라고? 아, 진짜 괜찮은데? 뽕! 이렇게 산뽕에 맞습니다. 여러분, 산뽕은 산에서 맞는 게 아니에요. 화장실 변기에서 몇 번 울부짖다가 전신 거울 앞에서 맞는 거예요. 육하 원칙에 의해 정리해보죠. 누가? 내가. 언제? 산을 타고 난 다음 날. 어디서? 옷방의 전신 거울 앞에서. 무엇을? 산뽕을. 어떻게? 오지게 쳐맞는다. 왜? 내 몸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. 그 다음날 되면 근육통이 싹 가라앉습니다. 그러면서 몸도 다시 축축 처지기 시작해요. 큰 산을 다녀오면 큰 뽕을 맞아요. 근육통이 오래가고 몸매 유지도 조금 오래 갑니다. 이 사실을 깨닫기 시작하면 전국의 큰 산을 뒤지게 되죠. 왜? 큰 뽕 맞으려고. 약도 없어. 이제까지의 내 소원이 남북통일이었으면 이제부터의 내 소원은 도가니가 건강해지는 거야. 그래야 오래오래 산을 타니까. 아니다. 남북통일 맞아요. 그래야 금강산을 갈 수 있으니까. 산 좋아하는 사람 중에 문재인 대통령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 없을걸요? 그 양반은 백두산도 다녀왔어.
그렇게 산을 주기적으로 타다 보면 보입니다. 자연이, 첩첩산중이, 아름다운 것들이. 저는 예전에 산이냐 바다냐 하면은 무조건 바다였어요. 그런데 우리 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산이 더 낫다고. 제가 그 소리 처음 들었을 때 속으로 코웃음을 쳤습니다. 하지만 이제 알아요. 여러분, 세상에 아름다운 모든 것들은 산에 있습니다. 모든 절경은 산에 있어요. 그건 사진으로 담기지도 않아요. 직접 두 눈으로 봐야만 알 수 있어요. 우리 아버님 거짓말 하시는 분 아니에요. 우리 아버님 너무 진실된 분이세요. 그럼 이제 어떡하느냐? 국립공원을 뒤지기 시작합니다. 아, 국립공원 너무 훌륭해요. 나의 세금 너무 잘 쓰이고 있어요. 아주 그냥 할렐루야예요. 너무 예뻐요. 우리나라 사계절 너무 고마워요. 그 다음부터는 일정 없는 주말만 기다리는 거예요. 저 멀리 지리산까지는 못 가더라도 집 근처 가까이에 있는 북한산이라도 타면서 뽕 맞고 와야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산뽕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에요. 그런데 왜 안 맞아요? 도가니 건강하실 때 맞으세요. 그거 맞으면 힙업도 되고 엄청 좋아. 아, 이게 등산이 참 여자한테 좋은데 어디에 어떻게 좋다고 말할 수도 없고 참 이게, 이게 참 여자한테 좋은데, 여자한테 좋은데. 암튼 여러분 등산하세요. 정 모르겠으면 제가 올리는 명품 브이로그에 등산하는 거 보고 따라서 오르세요. 알았죠? 그럼 저는 이만 갈게요. 대충 뭐 이 정도면 분량 나온 것 같고 더 오래 떠들면 편집하기 빡세서 안 돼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설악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구조댓, 구조댓. 구독, 좋아요, 댓글 좀 해주세요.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구조댓, 구조댓.